안녕. <clears throat> 이번에 소개할 책은 이 여기 노인과 바다. 영어로는 The Old Man and the Sea인데 그 어 이거 어니스트 헤밍웨이라고 너네가 한번 들어봤을 만한 그런 정말 유명한 작가가 쓴 책이거든. 아까 소개한 톰 소여의 모험도 마찬가지지만 노인과 바다는 정말 미국 문학사에 있어서는 정말 정말 유명한 책이거든. 그 천구백오십이 년에 노벨 문학상도 탔고 뭐 퓰리처상, 뭐 한마디로 미국 문학에서 가장, 그러니까 어른들한테 물어보면 다 알 그런 책 중 하나야. 그래서 어, <clears throat> 무엇보다 뭐 표지를 보면 되게 막 되게 동적이고 재밌을 것 같은데, 근데 또 <clears throat> 재밌는 거는 이 책이 사실 너네한테는 별로 재미가 없을 거야. 아무래도 문학 작품이 되게 어려워서 막 어, 보통 막 대학생들이 읽고 그러기도 하거든. 근데 이제 그런 거를 여기는 약간 좀 쉽게 쉽게 번역을 해서 만든 책이야. 그래서 너네가 이해 안 되는 문제가 없을 건데 이 숨은 의미를 찾는 데는 좀 힘들 수도 있어. 왜냐면 일단 기본적인 스토리는 정말 단순해. <clears throat> 산티아고라는 할아버지가 바다에서 표류하면서 물고기를 잡으려고 어떤 노력하는 걸 약간 적은 일대기 같은 건데, 거기서 어떤 소년이랑 같이 있는데, 근데 그러다 결국 그 잡았 큰 물고기를 잡았지만 그 물고기를 상어한테 뺏긴다? 약간 그런 내용이거든. 내용은 되게 단순해. 그래서 특징이 정말 사실주의적이고 객관적인 서술이 있어. 그러니까 군더더기 없는 문체라고 하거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이 길지가 않고 정말 필요한 말만 딱딱 해. 근데 이게 이 와중에 약간 되게 시적인 표현도 있고 너네 정말 문학적으로는 정말 중요한 표현들도 있거든. 그래서 너네들이 물론 이걸 알 거라고 생각은 하지 않아. 물론 문학에 관심이 있다면 어른이 되기 전까지는 꼭 읽어야 하는 책 중 하나야. 그래서 일단 너네가 일단 이걸 보면서 한번 <clears throat> 차근차근 읽어봤으면 좋을 것 같아. 왜냐면 음, 그냥 뭐 배에서 어떤 할아버지가 물고기를 잡으려 노력하고 뭐, 뭐 표류하면서 뭐 회도 먹고 <laughs> 소년이랑 얘기도 하고, 그러니까 약간 그러면서 이제 약간 어떤 이 바다에서 있었던 일을 통해서 인생의 깨달음을 얻는 그런 책들이라고 보면 돼. 책이라고 보면 돼. 음, 그래서 물론 지루할 수도 있겠지만 너가 잘 따라가고 음, 어, 어, 뭐 하다 보면 좀 좋은 걸 읽을 수도 있고, 아마 지금 읽고 나중에 한번 더 읽으면 그때는 조금 더 다른 게 느껴질 수도 있어. 그래서 어, 너네는 한번 지금은 읽어보고 재미없더라도 한번 끝까지 한번 읽어보고 어떤 내용인지만 대충 알고 나중에 한번 더 자세하게 읽어보면 아마 정말 왜 이게 그렇게 유명한 문학 작품인지 좀 더 알게 될 거야.